어, 제 국가무형문화재 오십팔 호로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예능 보유자 김대균, 김대균 명인과 함께 줄타기 보존회와 같이 어우러져서 펼쳐드리는 줄타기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시오.
예!
아따 목소리가 적구만. 여러분 안녕하시오.
예!
아따 우리가 이렇게 줄타기 공연을 보여주려고 나왔는데, 자 이제 줄타기 공연 본격적으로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날씨가 조금 시원하죠? 네, 정성껏 매시고 아, 여행을 떠날 텐데요. 곧 아홉 살짜리 꼬마가 용인에 소재한 한국민속촌에서 뛰어놀다가 줄타기 입문하게 됐는데요. 얼추 만으로 한 사십, 한 삼 년 넘어갔습니다.
얼씨구
십 대 시절에는 줄 위에서 학습하는데 여념이 없었고요. 이십 대 때는 줄 위에서 날아다녔습니다.
얼씨구
삼십 대가 되니까 줄타기에 대해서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그러지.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서 오십 대 이제 초도로 딱 넘어가니까요. 어느 분이 저에게 줄타기가 뭐냐고 질문을 한다면 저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답을 할 것 같습니다.
응?
허공에 저 줄을 걷는다는 것은 여전히 저에게는 안개 속을 걷듯 오리무중입니다. 라고요.
암만 그렇지.
네, 지금 이 줄타기는 경기도 과천에서 지금 전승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여덟 명의 아이들이 불철주야 열심히 줄을 타고 있습니다. 오늘 저 내 여덟 번째 아들을 내가 대동하고 왔는데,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장기자랑에 제대로 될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저 여덟 번째 아들과 같이 판을 구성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정성근 배식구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얼씨구 좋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화창한 날 노원 땅 허공에 줄을 걸었습니다. 이백여 년 전 임금님 앞에 줄을 타시어 이름을 하사받으셨던 김상봉 선생님, 최상천 선생님, 그리고 저를 자신의 분신처럼 생각하셨던 김영철 선생님, 그리고 이 시대 마지막 재인청 창우이셨던 이봉환 선생님, 오늘 이 줄판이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어우러지는 신명나는 줄판이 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고, 이어 찾아주신 모든 분들 그저 일 년 내내 웃음이 가득하기를 보살펴 주시옵고, 우리 노원구의 기운이 우리나라 온 누리의 선이 돼서 소외계층 없이 누구나 희낙낙 그저 웃음이 가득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아이, 시구야 좋다.
에이, 에이,
여보게! 아이고 팔자소관이여 바람이 불던가 말던가 집만 나오면 기분 좋다.
어이씨, 암만 좋지.
집만 나오면 기분 좋아.
암만 그래.
여보게, 우리가 줄멸 줄을 타면서 이 사설치리가 엄청나게 많은데 이런 현장에서 조금씩 안 하면 다 잃어버린단 말이야.
에이, 암만 그렇지. 암만.
그래서 너 노래 한 자리 해야 되겠다. 뭐, 뭘 좀 불러봤으면 좋겠는가.
어, 새타령 어떤?
새타령 거두절미하고 우리 노원 땅에 봉황새가 한 마리 날아드는데 어떻게 날아드는고 하니 어, 이렇게 날아들던 것이었다.
씨, 아이, 새가 새가 날아든다. 새가 새가 날아든다. 산고곡시 무일처 이들이 좋은 새들 공춘하다 배짝을 지어 삼거삼내 날아든다.
손나의 초등을 얼짜라는
앵무새
공기전 하공기전 이러기
시부야
남풍어새들 주너리 돌새 푸르게 몽새 무분한 너희여 기사리 그장의 봉황새 양꼬리 당다우지
아이 아이 시부야
어염시가 백송 서당인의 저제비 어이사구중에 범주한가나마니 나의 거두중이 다쳤거나 첨에다 하늘 높이 백이 추주의 고란새 여러 새를 불거도 없이 새가 한번 울어본다.
아이 아이 시 아이 시 아이
저 뻐꾸기가 울어본다. 저 뻐꾸기가 운다. 법사리 한점은 놈 아실아실 들리고 곰방이 한점으로 놈 들린다. 여러 달 이전 뜻이었네. 열이러 가며 저리러 가며 어우어우어우 사구로 다녀 물어본다.
시
왕편을 바라보니 저부두 세운다.
아이 시
조경 이경상 사후이경 사람의 간장도 이러고 저부두 세운다.
시
사람의 간장도 이러고 저부두 세운다.
시
이리로 가며 저리로 가며 어들거리.
운다. 아이씨구야.
자, 요렇게로 좋은 기운을 전이를 하고 바람이 불던가 말던가 줄을 갖다 실어오라 한번 해보는데
어이, 아이씨구야 좋다.
이어졌던 것이었다.
어이, 시구야. 여러분 이럴 때 큰 박수 한번 쳐주시는 겁니다. 십, 아, 십, 어이, 아이, 아이, 아이고 올라왔네 그리야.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참.
어렵지 어려워.
아이고 팔자속 아니야 높은 데만 올라오면 기분 좋다.
좋지.
바람이 불던가 말던가. <laughs> 근데 야단 이러세 내가 요 정성껏 매시고 우리 저 국민 여러분들을 그냥 한강을 한번 건너보려고.
어이, 한강을 건너보려고.
그러지? 정성껏 매시고 건너야 되는데 야단 이로세 매달려 갈 수도 없고 뛰어갈 수도 없고 염불타령 떡국 붙여놓고 정성껏 매시고 한번 건너보던 것이었다.
어이, 얼씨구, 얼씨구 좋다. 오메, 내 간이 떨어지겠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오. 오메, 오메. 이 박수로는 안 될란가 봐. 더 크게 치시오.
박수 한번 주세요.
시구야. 아이, 얼씨구. 아이,
엄청나게
어, 아이씨구나 잘한다. 멀지 멀지.
아이고 매, 내가 줄을 잘 타서 이렇게 건너온 것이 아니야.
으이,
우리 저 어머님 염려 덕분에 내가 이렇게 건너온 것이지.
암만 그렇지.
<laughs> 그 염려에 보답할 양으로 내가 다시 한번 건너보는데 방이 어렵던 것이었다.
응. 어이씨. 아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 심장 떨어졌어.
아이고, 심장이 벌렁벌렁.
아이씨구야.
아이고, 야, 꼬마야, 밑에서 떨어져 떨어져 그랬지?
아이씨구.
안 그랬어? 아이고, 깜짝 놀랐다. 아이고, 여보게, 그냥 앉은 김에 좀 재미나 좀 짜자.
아이. 아이씨구.
어떤 사람이 나보고 그러더라고.
뭐라?
줄 잘 타면은 빨리 성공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말이야, 내가 호다 아홉 살에 줄에 올라가지고 얼추 내 사십 년을 넘게 줄을 탔는데 타 보니까 별 볼 일 없더라고.
어이. 어이씨. 그라지? 아이고야.
맨날 그냥 엉덩이가 터졌다고.
아이고.
그냥 줄간대라고 손가락질이나 했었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말이야, 내가 줄 타면서 딱 하나 좋은 게 있긴 있는데 그건 바로 여기 있는 분들이 나를 올려다본다는 거.
어이. 무엇이? 바로 여기 있는 분들이 나를 웜에 그건 맞는 말이다. <laughs> 맞는 말이야.
여보게, 이렇게 앉은 김에 재주 하나 더 하지 뭐.
어이. 어이씨고 좋다.
노원에 사는 어떤 어른이 양반다리 더 가고 진지한 상을 잡수시는데 꼭 이렇게 잡수던 것이야.
어이. 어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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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박수! 어이씨구야.
아이고, 나 바람도 불고 계속 그냥 이렇게만 앉아 있을란다.
어이씨구야.
아이고, 이럴 때는 사진을 한 장 찍어도 괜찮습니다.
오메 많이들 찍으시오.
진지한 상을 더욱 잡수시고 나니까 다리를 뻗고 싶단 말이지.
어이.
어떻게 뻗는 거? 쳐라, 하이!
어이씨구야. 헤이.
서우야, 저쪽에서 올라와라. 어이! 얼쎄고
아이씨구.
얼쎄고, 하이! 좋다, 하이! 서우 오라 그래, 서우.
아이. 예. 일로 오니라.
그렇지.
어이씨.
얼쎄고, 하이!
헤이.
좋다. 얼쎄고.
씨구야. 아이 좋다.
자, 우리 여덟 번째 아들 최서군이 올라옵니다. 얼쎄고, 하이!
올라오니라. 헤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얼쎄고, 하이!
박수 한번 주세요.
헤이. 아이, 좋다. 시구. 아이, 아이고, 잘 올라왔다. 잘 올라왔네. <laughs>
여보게!
아이,
어이,
인사는 해야지.
박수 한번 주시오.
그래. 그나저나 줄에 턱 올라가니까 기분이 어떠하신가?
좀 무섭네.
아이씨,
무섭냐? 가만있어봐. 내가 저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네가 그리 올라와서 야단났다. 너 계속 여기서 줄 타. 선생님이 이야기해줄게.
<laughs>
야단 났네.
어?
아이씨구.
여보게!
아이,
어이,
어. 그래요. 기분이 어때? 다시 한번. 어?
너무 무섭습니다.
너무 무섭다 이 말이지?
네.
여보게 저 신발을 가져. 내가 일리 내려가야 쓰겠다. 그래. 어쨌든 천천히 잔재비를 한번 부려보는데, 아이고 그나저나 참 팔자 좋다. 아들과 아버지가 한 줄이에서. 어 그래 그래.
아이씨구.
뭐 저 어쩔 수 없지. 아이고.
아이고, 시구,
자 줘봐. 으! 자, 자 그나저나 뭘로 뭘부터 한번 나가볼 텐가?
내가 올라왔으니 한번 건너가 보는데 장단 붙여놓고 가던 것이었다.
어? 어? 어, 뭘, 뭘 위해서 건너가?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건강하시라고 건너가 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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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재단 많이 작구나.
시구야,
자, 한번 건너가보면 장렬이 없겠다. 얼씨구.
시구야. 아,
그렇지.
에이,
자, 뒷쟁이 빼고. 자, 건너갔다 얼씨구.
암만 건넜네 그리야.
그나저나 줄을 실어가면서 딱 건너가니까 기분이 또 어떠하십니까?
건너오니 기분이 좋구만.
어? 어.
그게 끝이네.
아이씨구야.
<laughs> 아이고 줄이 올라가면 어르신입니다. 예, 예, 예. 어, 그게 끝이요?
네.
어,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잔재를 한번 보여줄 텐가?
이번에는 앞으로만 가는 것이 아니고 뒤로도 나가 보는데.
어? 어? 아, 가만 있어봐. 조금 전에 이렇게 왔는데 이번에는 이렇게도 한번 간다 이 말이지?
그렇지.
앞으로 갈 때는 보는 눈이 있어서 이렇게 걷는데 뒤로 갈 때는 보는 눈도 곧 없이 이것까지 한다 이 말이지?
그렇지. 그건 아니네. <laughs>
아이씨구야.
아, 한번 더 가보는데 장이 어렵다고. 잠깐만 줄 한 번만 쳐주세요.
아이, 아, 시구. 아이, 좋다. 아이씨구 잘한다. 에이, 시구.
그치?
옳지, 건너왔다.
시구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그냥 니네만 올려놓으면 내가 심장이 벌렁벌렁한 게.
얼씨구,
<clears throat> 그래, 어쨌든 두 가지 보여줬는데 그 두 가지만 보더라도 선생보다 열 배는 낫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참재가 뭐라고 볼 텐가?
이번에는 왼무릎을 딱 꿇고 훑어가 나가보는데
어? 어, 뭘 왜 훑어가?
얼씨구,
그건 잘 모르겠네.
아, 내가 대신해줄게. 어쨌든 외무릎을 꿇고 꿇어놓고 벼이삭을 투시 이렇게 훑어서 가는데 요것도 근본이 있단 말이지.
암만
우리 역 구민 여러분들 말이야, 가가호에 부채 그 좋지 않은 걸 싹 쓸어와. 쓸어와가지고 자네가 그냥 훑어가서 한강에 갖다 버리자고.
한강에 갖다 버리자고.
어, 그러면 구민 여러분들 적어도 삼 년 동안 운수 대통 기원을 하며 걷는다 이 말이야.
어이! 삼 년 동안 운수 대통이야.
하! 백, 백, 백. 헐!
에이! 십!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셋.
아이!
그렇지.
아이! 아이고 잘 탔다.
자네가 그냥 훑어다 한강에 그냥 다 갖다 버려서 박수를 째끼 치신 분들은 삼 년,
삼 년,
박수를 몽땅 치신 분들은 구 년.
구 년,
어메, 박수가 똑같다고 그랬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은 이십 년 동안 하시는 일마다 만사형통 운수 대통령.
이십 년 동안 만사형통 운수 대통이야.
자, 줄 한번 주시고. 아직도 보여줄 게 많이 남았는가?
이번에는 저 줄 가운데에서 싸움 대비를 해보는데
어? 어? 아, 그러니까 싸움집 요거 말이지, 일명 똥코타기.
얼씨구,
그렇지.
어, 몇 번 할 거요?
세 번만 해보겠네.
<laughs> 그래, 세 번만 해. 어.
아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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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왔다, 헐!
얼씨구,
헐!
아이,
헐!
얼씨구 건넌데 그리야.
아이고, 새끼 아프겠네.
많이 안 보겠네.
여보게!
에이!
어이.
그나저나 여기는 괜찮은가?
좀 많이 아프네.
<laughs> 아프다 이 말이지?
얼씨구.
그나저나 오늘은 보호대를 했어 안 했어?
했습니다. <laughs>
어, 한번 해야지. 선생님 나는 안 하는 거 너희는 해야지. <clears throat> 그래, 거두절미하면서 어떤 잔재미 한번 나가볼 텐가?
이번에는 저 줄 가운데에서 책상 다리를 턱 하고
어! 어! 여보게 저기야 저기야.
저기 앞에서,
얼씨구.
저기 앞에.
아 여기 앞에서.
<laughs> 이놈아 우리말의 장음 단음 그런 걸 알아야 돼.
얼씨구.
어, 그래 알았어. 어, 와라. 사람 안 온다. 헐! 박수 한번 주세요.
얼씨구.
둘, 셋.
아이.
넘치죠. 헐! 넘치 넘치. 헐! 헐! 셋! 헐!
아이고, 잘 또 가네 그리야.
아이고 잘한다 잘해. 아이고 네.
씨고.
꼬마야 너 혹시 뭐 보고 싶은 거 없니? 내 형한테 좀 하나 시켜보려고. 뭐 뭐? 아까 똥꼬타기 한번 더 시킬까? 똥꼬타기?
얼씨구.
여보게 조금 껄쩍지근하다만 앵콜 나왔다.
어이.
똥꼬타기 한번 더 해라. 얼씨구. 차!
씨고.
헐! 넘치죠?
헤이.
바람 온다. 헐! 헐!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이 좋다. 아이씨고. 엄청 잘 타네 그리야.
아이고 여보게 그려 바람 올 때는 부채를 잘 접었다.
어이.
잉? 어, 잘했어 잘했어. 저 거두절미하고 여보는 여 가운데 잠깐 서서 심부름이 좀 해야 될 것 같다.
에이. 아이. 아이씨고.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이고 잘하지요? 여보게.
어이.
아 그래 줄만 올라가면 안 먹어라.
거두절미하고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면은 타는 것이 다 다르단 말이야. 적성자는 사자를 타고 이적선이는 고래를 타고 학은 구름 타고 천이 동자는 학을 타고 우리와 노원 구민 여러분들은 무엇을 타는고 하니 옛날 임금님만 타신다는 연하고 가교를 타셨다 요 말이요.
으이. 아니, 몸에 제일 좋은 걸 타셨구먼.
어, 연하고 가교를 타셨는데 요즘은 백성이 왕이다 이 말이야. 백성이 왕이다.
암만 그렇지, 암만 그래.
<clears throat> 선생마민이 필수지 직업이라 했거늘 우리가 저 허벽공에다가 외주를 메고 거미처럼 왕래를 하는데 우리의 작은 재주를 갖다가 이 많은 사람들한테 웃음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가.
으이. 씨구야. 암만 그렇지.
자, 줄 한번 조여주시고 요번에 또 어떤 잔재비를 한번 나가볼 테니까 바람 안 온다.
금으로 훑기를 해보겠네.
아, 뭐, 뭐, 뭘 왜 울터? 어, 그냥 해라. 음.
얼씨구.
자,
어이, 씨구야.
오케이.
아이, 씨구. 아이, 아이, 아이고 잘 가네 그리야.
예쁘게.
어이,
그나저나 이 바람은 뱅글뱅글 돌고 그렇게 한 제비 보이니까 기분이 또 어떠하신가?
너무 좋네.
아, 너무 좋아. 아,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하고 내려오고, 내, 하나만 하고 내려가는데 그래도 마지막 저 어르신들께 인사 한번 하거라.
그렇네.
얼씨구.
야, 이놈아, 그 인사가 아니고 인사말을 하라고.
아하하.
<laughs> 어, 해봐.
오랫동안 사세요.
얼씨구나 오랫동안 사시랍시다.
<laughs> 우리 그 줄타기 전수 방식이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아이들한테 절대 재담을 짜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열 살짜리가 보는 세상에 눈이 있고 스무 살짜리가 보는 세상에 눈이 있습니다. 교사인 저는 그 재담을 이제 유도만 해주는데요. 그게 아마 줄타기 저 학습 중에 큰 것, 제일 큰 덕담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모든 어른들 그냥 그저 그냥 희낙낙 웃음이 가득 가득 넘치시라고 기원을 하면서 이제 하나 나가는데 뭘 나갈 거예요? 어, 그냥 꿋꿋하게 해라. 음.
네.
얼씨구.
얼씨구. 바로 가는다. 헐! 헐! 왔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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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파랑! 하!
얼씨구.
아이시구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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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여러분 박수 좀 크게 주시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